제2화 도시의 위기. 얘들아, 서라, 서라. 원칩, 원칩. 받아. 자, 받아. 알겠습니다, 형님. 원칙 카드 on! 원칙 카드 on! 원칙 파워 on 잘 됐으니까 이제 우리는 부자가 됐다니까 나의 강력한 힘을 보여줄 때가 온 거구만. 하하하하. 자, 아니, 이 녀석아, 원칙 카드 on을 쓰다니. 마법사와 원칙을 내가 지킬 거다. 하, 럼블이구나. 시작해. 원칙 카드 on! 어? 뭐지? 어? 자, 못 금강 출동! 나의 공격이나 받아보시지! 헤헤. 에? 해. 으, 으, 으. 헤, 차. 으, 으, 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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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헤. 트위스터 공장이나 받아보시지. 파이널 토네이도 펀치. 자, 으, 그, 으아, 으아. 어떠냐?
刚才穿越，
예수가 너무 크다니.
不过新生源损伤太严重了。
어? 무슨 일이지?
持续消失。
갑자기 원칙 가동하는 게 이게 틀림없어.
我们得尽快找到新宝，不然新宝就会。
럼블 대체하려면 어떡해? 어? 이럴 수가? 럼블 어딨지?
才行。
我的新增援
파워 온유 강력한 필요 없을 뿐이야.
一个人在异空间对战，
럼블 찾기 위해서 우리 힘 필요하죠.
不久。
어? 위험해! 흑! 끄! 흑! 흑! 으짜! 으아! 어? 위험해! 하! 하! 으차! 아! 응.
是
어? 시죠?
没事吧？
자,
疾风鹰，
에로록시 정말 보고 싶었어.
你终于来了！
흥, 네이비 크리스탈 덱스 포지션과 그리고 무지는 크리스탈 프로덱스 포지션 같군.
少了我，你们就弄得
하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테니까.
我给你们带来了新源向导，这个装置能搜寻异空间入口。
그리고 뭐? 지파워냐?
不行，
나는 럼블 보고 싶다고. 어? 조심해! 이 빛은 뭐지? 저거 뭐야? 우와! 어?
新源向导，
레이저 변신하다니 진짜? 응? 여기서 빛이 하고 있어.
海蓝大魔
그래? 네이비, 어디?
我们分头行动，
잘 지키고 있어.
你们去帮助受伤的民众，
나는 우리랑 함께 갈 테니까 럼블 내가 받아올 테니까.
我来打开异空间入口。
자!
回击！
가자! 헤헤헤. 내 원칙카도 어떠냐? 자! 으아! 흐! 으! 아!
我们是传染球就是为了守护地球，松吧，绝不放弃。
응? 놓쳐! 응. 어?
还是没怎么进
에독씨! 에독씨. 헤, 럼블. 미안, 여자들 깨울 것 같군.
步啊！我要想
수고했어. 잘했어. 헤, 마무리로 끝내주고. 아, 파이널 토네이도 펀치! 에로 컴 스매시!
骗，
그 원칙 가동하면 봉인도 할 수 있을 거야.
手表里。
어. 오? 그 원칙으로 봉인도 할 수 있을 거야. 고마워. 다음 3화에 계속.